그 다음에 뭐 행사나 이런 것까지 포함하면은 한 이십억 정도라고 칩시다.
많았겠죠. 예.
근데 그 돈이 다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돈 찾아봐야지 생각은 아직도 안 해봤는데, 생각하는 게 이 돈이 아직도 우리 아빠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어디 있을 것 같다라고만 알고 있지, 이게 또 휴먼 뭐 그거 계좌로 아빠도 찾아봤는데도 한 십 년치밖에 확인 못 하더라고요.
아. 어.
예, 그래서 이게 어디 있는지 지금 모르는 상태예요, 사실.
아니, 누구신데 저희 나무미키 흥신소로 찾아주셨습니까?
제가 노래 학교를 안 갔어의 주인공 가수 김량하입니다.
아, 쌍둥이 가수.
네. 맞아요.
그 학, 학, 학교를 안 갔어.
예, 예.
쌍둥이인데 왜 혼자 오셨어요?
<clears throat> 컨셉이 이제 솔로로 따로 활동하는 건데 자꾸 저를 같이 붙여놔가지고 이게 좀 고민이에요.
아, 인연을 끊었는데
아, 인연이 끊은 것까지 되는 건가요? <laughs>
썸네일 나오려면 끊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해체했습니다.
어.
아.
쌍둥이는 둘이 나왔을 때가 파급력이 있고 혼자 나오면은 파급력이 없는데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런데 다행히 예전에는 자꾸 량현량하로 해서 기억을 해줬는데 이번에 이슈 되면서 이제 어, 량현량하 이러면은 사람들이 어, 누구지 이러는데 학교를 안 갔어 이러면 아, 그 쌍둥이들 이러거나 아니면은 아, 그 가수 이렇게 해요.
예. 아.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아, 잘됐다, 량현이 완전 끊어내야겠다 이거 싶어가지고 지금 의뢰를 드리러 왔습니다.
아. 그러면 쌍둥이인데 아예 끊어내 달라고.
아, 그렇습니다.
그럼 본인은 그 쌍둥이 중에 형이에요, 동생이에요?
네. 동생입니다. 량하.
아, 그러면 끊어내는 건 쉽습니다.
어떻게 해요?
가가지고 야, 동생이 니 욕 존나 하던데.
아니요. 아, 그건 쉬워요.
아니, 그러면 뭐 매수되는 거 뭐 하루 아침에 됩니다.
그건 쉬운데. 예. 아, 아니,
이게 원래 관계가 끊어지려면 돈 문제나 아니면 이쁜 여자 한 명 붙이면 동시에 좋아하면 이게 절연이 되거든요.
아.
그런 거 전문입니다. 꽃뱀 하나 붙여가지고 어, 너 얘 좋아한다 그래, 쟤 좋아한다 그래.
아.
집안 뭐 개박살 납니다.
아, 그래.
자, 그러면은 저희가 뭐 나무미키를 보고 통과가 되면 뭐 꽃뱀을 붙이든 이간질을 시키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나무미키가 온나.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자, 뭐 때문에 좀 사이가 멀어진 겁니까?
좀 커다 보니까, 아, 너도 너 하고 싶은 게 있고, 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자, 둘러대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봐요.
네.
저 친구가 만나는 친구가 또 마음에 들어서 술 취하면 나야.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량현이야.
이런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솔직히.
아니요, 그런 적은 없어요.
자, 알겠습니다.
네.
자, 검증 더 할게요.
예, 예.
자, 본명 어떻게 됩니까?
김량하입니다.
량현이랑 뭐 차이점은 있습니까?
아, 성, 성향, 성향이요.
성향이 좀 어떻게 달라요?
저는 좀 약간 밝은데 얘는 좀 약간 차분한 거.
아.
아,
예, 나쁘게 말하면 싸가지가 없는 거죠. 조용하고. 왜냐면 밖에 나가서 나 혼자 일 다 하고 자기는 앞에서 돈 똑같이 가지고 가고.
둘이 하는데 내가 일 다 보고.
예. 예, 방송에서도 제가 아, 막 다 하고 양이 가만히 있으면은 옆에서 엠씨분이 그래요. 역시 형이라서 차분하네요. 그러니까 난 뭐 한 거지?
오.
아.
내가 푼수떼기 되고, 지는 뭐 스타처럼 가만히 있고.
예, 아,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정확해요.
그럼 춤은 둘 중에 누가 더 잘 춥니까?
이게 스타일이 다른데 저는 외우는 게 좀 늦는데 대신 그걸 쭉 꾸준히 하는 스타일이고 얘는 순간 딱 외웠다가 금방 확 까먹어요.
예. 냄비 근성이 좀 있네.
아, 그래, 냄비 근성이.
그럼 뭐 둘 중에 연애는 누가 더 잘합니까?
아, 이것도 달라요. 저는 한 번 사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대신 만나면 오래 가요.
어.
근데 량현이는 아, 근데 량현이 자기도 언급하지 말라 했는데.
쉽게 사귄다 이거 아닙니까?
자, 자.
예.
량현이 삐처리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삐처리해주세요. 그럼 내가 나한테 전화 오더라도 이렇게 네 얘기 안 했잖아!
네.
이렇게.
저한테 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야, 이 씨발, 그럼 방송 뭘로 하냐? 네 얘기 안 하면은. 출생은 어떻게 됩니까?
팔십칠 년생이요.
자, 학력은 서울 방일초등학교.
네.
그러면은 이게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도 유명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예, 그때 당시 비보이가 우리나라에서 막 들어올 때라서 그러다 보니까 맨날 학교에서 연습하니까 친구들이 신기해가지고 그때부터 좀 좋아했어요.
음.
저도 어릴 때 춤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요?
에이.
장기자랑 때 We Are the Future 에이치오티 춤췄다니까.
아,
아,
네, 리, 리얼로.
진짜요? 오.
어.
진짜.
아, 근데 이거는
그럼 어떻게 데뷔를 한 겁니까?
각 지역에서 춤꾼들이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용두산 공원이라는 곳에 매번 주말마다 모여서 서로 춤을 보여주는 그게 있는데 이게 예전에 하나의 문화처럼 공간이 돼버리니까는 부산 뉴스에서 이걸 살짝 보여준 거예요.
예, 예.
부산에 이런 문화가 있다. 그걸 하필 이제 진영이 형이 군대에 전역하시고 그걸 보고 쟤네 데리고 와 이래가지고. 사실 그 전에 원래는 에스엠 먼저 캐스팅 됐었어요.
근데 왜 에스엠을 안 가고 JYP로 왔습니까?
아무래도 계약 조건이죠.
에스엠은 얼굴을 좀 많이 봐서. 아니,
그렇죠.
아, 지금 사장님들 욕하는 거예요? 진영이 형 자체가 좀.
아, 욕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이랑, 그 사람이랑 마주칠 일이 없어요, 저는.
욕해서라도 보면 뭐. 그걸 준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 사람이 치매가 걸리지 않는 이상.
혹시
근데 이제 에스엠에서는 그때 누가 터졌을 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네, 그쵸.
에이치오티가 터졌을 때예요?
한참 이제 에이치오티 형들이 이슈되고 있고 이럴 때 연락이 와서 이제 한번 서울로 갔었어요.
아.
갔었는데 계약 조건에서 이제 서울로 그럼 이사를 와야 된다.
네.
일단 첫 번째 우리한테 문제였죠.
그러면 이사 비용이랑 집을 구해줘라.
안 줬죠. 근데 진영이 형 다시 매니저 왔을 때 이런 얘기를 했죠.
네.
했더니 이제 형이 파격적으로 계약을 해줬죠. 좀 이따.
성형을 안 해도 된다.
아, <laughs> 아니죠.
어떤 계약 조건이었어요?
일단 형이 집을 바로 서울에 구해주고 나도 어떻게 보면 회사 만들면 신생이고 너희도 신인이니까 계약 조건은 형이 똑같이 가줄게 이래가지고 파격적으로 해줬어요.
오 대 오.
어.
개그 공연장 들어갔는데 집을 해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이건 대단한 겁니다.
아, 그죠. 예.
집은 이제 공연장에서 자라.
아.
그때는 메이크업 회사가 아니었잖아요.
그때는 인터넷이 없었잖아요.
예, 예.
신문 광고랑 씨에프를 먼저 내보냈어요. 이런 애들이 데뷔를 한다.
어, 어,
아.
그럼 거기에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한글로 JYP라고 돼 있어요.
어.
엔터테인먼트. <laughs> 영어로 이렇게 안 돼 있고. 이 타이밍에 또 이제 태우 형도 있고 진주 누나도 있고 요렇게 동시 활동을 해가지고.
아하.
예.
실력파가 많네.
예.
아, 아,
그 춤이 뭐길래라는 노래로 이제 처음에 나갔잖아요.
예, 맞아요. 네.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진짜. 그때 인기는 어느 정도였어요?
인기라고 하기에는 모르겠는 게, 예를 들어 뭐 GOD 형들이 있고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이 뭐 클론 형들 막 이렇게 다 이렇게 있으면은 그 팬분들이 그냥 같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 이게 예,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아, 애니까. 아.
그냥 이게 애기니까 이쁘다 이런 느낌?
재민이 느낌으로 봤네.
예, 그쵸 그쵸.
재민이 느낌으로.
맞아요. <laughs>
<laughs> 좋았을 것 같아. 거기 백댄서 누나들이 예를 들어서 뭐 옷도 좀 갈아입고 할 수 있는데.
예. 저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데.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최고 인기 있었던 그룹이 누구예요? 일 등 하는 팀들이.
그때 당시에 저희가 데뷔할 때 GOD 형들이 이 집을 냈거든요. 애수로 확 떴어요. 뭐 이정현 누나 있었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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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땅땅.
맞아요. 그 당시에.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인기가 다 많은 사람들이 다 있었어요, 싹 다.
그때 이제 춤이 뭐길래 하고 나서 학교를 안 갔어로 나오면서 이제 더블 히트가 됩니다.
네.
인기는 둘 중에 누가 더 많았어요?
솔직히 춤이 뭐길래가 춤이 좀 더 파격적이라 가지고 이걸로 이슈가 돼가지고 이게 더 인기 많았고, 학교랑 가서는 이제 노래가 이제 멜로디가 이렇게 귀에 들리니까는 그래서 앨범 하나로 원래 일 년 동안 활동 안 하는데 저희는 거의 일 년 가까이 활동을 했어요.
네. 그만큼 학교 가기 싫은 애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저는 이 노래 듣고 학교는 안 갔는데 점심시간에 급식은 받아 먹었습니다.
예. 예. 저희는 급식 받을 타이밍에 스케줄을 갔어요.
아니 그러면 그때 당시에 뭐 행사라든지 스케줄이 뭐 어느 정도였어요?
무대 쓸 때 우리가 리허설을 한 두 번 정도 해요.
네.
드라이 리허설에서 이렇게 입고 그냥 새벽에 가가지고 한 번씩 받쳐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점심 한 열두 시 정도 되면은 무대랑 똑같이 옷을 입고 한 번 더 리허설을 해요.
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본방 이제 한 세 시, 네 시 정도 들어가는데 그 열두 시에 세 시 사이에 스케줄로 갔다 올 정도로. 원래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아.
본방은 시간이 놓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사이에도 막 자꾸 행사도 갔다 오고 서울랜드 갔다 오고 막 이럴, 이럴 정도로 너무 많았어요. 또 끝나고 또 행사 가고.
와. 그러면 그 어린 나이에 기분이 어땠어요? 아, 이게 스타의 삶인가?
다행이라 생각한 게 사춘기가 안 왔었어요. 그래서 막 이게 아니라 아 이게 원래 삶인가 싶어서 원래 바쁜 거구나, 아, 원래 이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어. 사춘기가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죠. <laughs> 뭐 이게 다야?
그러면 그 뒤에 데뷔한 뭐 비라든지 나이 많은 가수분들이 본인한테 선배라고 불렀어요?
그쵸.
아니면?
아니 저희는 그냥 형 동생으로 지냈죠. 저희는 한창 활동하고 있을 때 사무실이 갑자기 사옥으로 올라가고 이랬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럼 그 사옥에 갔을 때 있던 이제 연습생들이 비, 노을, 별, 그리고 임정희.
어. 아니 근데 JYP가 더 잘 되려면은 량현량하 선배가 비나 노을 불러가지고 빠따 치고 초등학생인데
예예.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잠적이 됩니다. 학교를 안 갔어 이후에 노래를 안 냈어요?
아니요. 세 번째 곡까지 했어요. 작은 약속.
제목이 뭐 얼마나 작은 약속이에요? 반장 투정하지 않겠습니다.
뭐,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일곱 시까지 들어올게요.
우리 초등학생 어린 나이에 마음에 사랑하는 얘기예요. 그런.
그러면 그때 당시에 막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가면은 학교에서 뭐 난리 안 나요?
네. 그런 적은 있었어요. 저희가 너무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가지고 수학여행 가고 싶다고 막 징징거렸죠.
응.
근데 가자마자 첫 번째 이제 휴게소에서 다른 학교들 다 오잖아요.
아.
겹치자마자 너무 확 놀아서 매니저가 데리고 다시 갔어요. <laughs>
그러면 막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동네 중학생이랑 야 일로 와봐, 학교를 안 가서 한번 불러봐봐.
네. 아, 아니, 아니.
<laughs>
그런 적 없었고 이런 적은 있었어요.
어떤 거야?
지나가는데 학교 가는데 이제 모자 쓰고 다닐 때 있잖아요. 이제 노란 머리가 이렇게 삐져나왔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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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경찰이 지나가는 거예요. 와보러 가더니 뭐라고 하면서 머리를 막 잡아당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예, 예.
너무 화가 났죠 그때 당시에. 하, 열받아서 가는데 이제 다시 한 바퀴 돌고 오더니 사과하더라고요. 아, 량현량하냐고 몰랐다고. 아.
아, 경찰이.
<laughs> 예.
음. 그러면 바로 경찰이 뭐길래 머리를 땡기나.
그쵸.
<laughs> 그러고 나서 활동을 이제 안 하게 됩니다.
네네.
이유는 뭐예요?
잡아준 컨셉 때문에. 이 친구들 어릴 때 나왔다가 갑자기 잠적했다 커서 확 나서 뜨는 친구들이 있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저스틴 비버가 베이비 베이비 하다가 Boyfriend로 갑자기 팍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느낌을 원했구나.
그래 원했는데 또 문제가 거기 서양이잖아요.
예, 예.
저희 동양이고. 어릴 때 얼굴 쭉 가져갈 줄 몰랐죠.
아, 아,
<laughs> 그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 우리를 좀 많이 못 알아봐야지 우리가 나올 수 있겠다 이 생각이 좀 강했어요. 그냥 걸어다녀도 못 알아봐야 된다 생각이 강했는데.
아. 그러면 이제 나홀로 집에 어릴 때는 귀여웠는데 크면서 마탱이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 마탱 갔어요?
마탱이 좋았으면 잘 돼 있겠죠. <laughs> 내가 봤을 때 컨셉은 좋아요. 아, 니들이 이렇게 딱 있다가 진짜 몸도 만들고 또 근육도 키우고 뭐 이런 공부도 많이 해가지고 또 유학도 잠깐 갔다가, 그럼 이런 거 생활비를 좀 대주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아니면 아,
아니, 저희 같이 벌었잖아요. 예, <laughs> 저희가 같이 벌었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저희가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아빠가 돈 관리해가지고 예, 이게 문제였어요.
아하, 뭐 아버지가 바카라로 다 날렸습니까? <laughs>
<laughs> 얼마를 벌었는지 공개는 안 해줬어요 저희한테.
아버지가
예. 그래서 엄마도 저희가 얼마 번지 몰라요. 아직도 우리도 모르고.
제가 봤을 때는 계약 조건도 좋았고 그때 떴었고 하니까 돈을 꽤 많이 벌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방송에서 막 나왔던 막 얼마 벌었어? 십억 벌었대 막 이런 얘기 있단 말이에요.
예.
그것도 그냥 씨에프만이에요.
그 다음에 뭐 행사나 이런 것까지 포함하면은 한 이십억 정도라고 칩시다.
많았겠죠. 예.
근데 그 돈이 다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돈 찾아봐야지 생각은 아직도 안 해봤는데 생각하는 게 이 돈이 아직도 우리 아빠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어디 있을 것 같다라고만 알고 있지 이게 또 휴먼 뭐 그거 계좌로 아빠도 찾아봤는데도 한 십 년치밖에 확인 못 하더라고요.
아, 오.
예, 그래서 이게 어디 있는지 지금 모르는 상태예요, 사실.
장판 밑에도 한번 드셔봤어요?
예, 그러니까 어디 땅이 있나 뭐 있나 모르겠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근데 아빠가 진짜 눈에 보이는 것처럼 막 뭐 어디 뭐 가라오케를 가거나 그때 당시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맨날 소주파였거든요.
야, 본인이 가라오케 갈 것 같은데. <laughs> 막 가끔 뉴스 보면 뭐 마늘밭이라든지 마당이라든지 이런 데 막
네.
예.
파묻어 놓았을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신발 박스 있잖아요. 이, 이 정도 크기잖아요.
예, 예, 예.
저희가 확실히 아는 게 여기로 통장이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가요. 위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총 네 줄인 거죠.
예, 예, 예.
이게 한 다섯 개, 여섯 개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스케줄 갔다 오면 아빠가 맨날 이거 보고 있었어요. 통장 열어보고.
어.
그거는 기억나요, 어릴 때.
근데 어머님이 모르시는 거예요?
뭐 엄마도 그때 사업하고 부산에서 누나 케어하고 있었고 아버지를 저희가 서울에서 케어하고. 그래놓고 엄마한테 또 생활비 그때 당시 오백을 받았었어요.
아.
설마 아버지가?
그래서 또 여자가 있나 찾아봤더니 또 그건 아니에요.
아우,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아유, 대신에
아, 아, 여자가.
그러지 않죠?
아들이 이름 드립치는 건 괜찮습니다.
아, 예.
만약에 저희가 이거를 찾아주면 몇 프로 주실 겁니까?
네. 아, 반띵이죠. JYP 스타일로. 왜냐면 이때까지 못 찾은 건 저희 잘못이죠.
그때 만약에 혹시 금모으기 운동 막 이럴 때 금 같은 거 좀 사놔가지고 넣어놨으면 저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진짜.
그, 맞아요.
근데 그것보다도 JYP가 그때 상장하기 전인데 JYP의 주식만 넣어놨어도 몇천억 됐습니다.
네. 저.
네.
에스엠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잖아요.
네.
개국공신들이 주식을 주고 이래가지고.
아. 아, 정말요?
강타보아처럼.
그때 에스엠을 갔어야 돼.
그러네요. 아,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보아분이 계셔가지고.
아니, 에스엠 가서 보아랑 홀로 부르고 나갔을 수도 있잖아요.
우와, 초대박 났을 것 같은데.
넘버 쓰리로 해가지고.
아, 넘어와서.
You see my number three.
네.
이거는 가까운 사람을 의심해야 됩니다.
누구예요?
량현은 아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새끼 봐라.
어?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하다가 뭐 턱 꺼냈는데 갑자기 아버지 유언장에 어 어디 어디를 가봐라
예. 얘들아 어디 있다.
네.
어.
했는데 이제 그거를 혼자서 <laughs> 그 친구는 뭐 어떻게 사는지 모르죠.
아, 자기가 뭘 하는 걸 공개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맞네, 그 친구가. 그 친구가 맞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제 얘는 뭐 하면서 인터뷰 들어와도 안 해주는 이유가 자기가 지금 뭘 하는 거 공개하기 싫은데 왜 니 거 해주냐 이런 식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인터뷰를 할 필요가 없고 학교를 안 갔어를 부를 필요가 없는 거야.
예. 아,
생활은 어떻게 해요, 그분은?
가족한테도 공개 안 해요.
그러니까.
공개 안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른이 돼서 데뷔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JYP에서 왜 데뷔를 다시 안 시켜줬어요?
아니요.
성인이 됐는데.
그때 이제 계약을 오 년 했어요. 계약 끝나고 연장은 안 한 상태였어요, 그냥. 아, 아빠가 근데 그걸 결정한 것 같아요.
아, 만약에 그냥 JYP의 아버지랑 뭐 얘기 안 하고 계속 있었으면 Again and Again을 여기서 받았을 수도 있고.
네. 네.
아, 진짜로?
<laughs> 그러고 나와서 그러면 회사를 딴 데를 뭐 어디 들어간 데가 있어요?
네. 네, 아빠가 이제 또 바로 이어서 신생회사 갔는데, 아, 거기 간 게 좀 잘못이었어요. 그때부터 저희는 마음에 안 들어서 저희가 큰 소리 내기 시작했죠, 아빠한테. 예, 좀, 어, 왜 여기서 앨범 내기 싫다 이랬는데 아빠가 이제 끝까지 밀어붙여가지고.
아하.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거든요.
예.
네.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JYP라든지 큰 회사에서는 그게 안 먹힐 겁니다. 근데 신생회사나 아무도 없는 데서는 아버지가 이렇게 해야 되고 우리 아들은 이렇게 해야 되고 하면 먹혔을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먹히는 데를 더 좋아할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우리 아빠 바지 바람이 좀 있었어요.
그때 바지를 싹 벗겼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아빠 선택이 다 안 맞았던 거죠. 갑자기.
원망을 하신 적은 있습니까?
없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말하세요. 표정은 지금
아니, 아니야. 저는 그냥 아빠한테 혼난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쌍둥이라도 좀 더 이뻐하는 게 량현이 이뻐했어요, 아빠가.
그 돈을 량현이가 가져온 게 맞네 그러면.
어, 서서히 아니 퍼즐이 맞춰지는데요?
그럼 어머니랑 량현 씨는 연락을 합니까?
어, 아니요.
어머니 생신 때도 안 오고.
안 오죠.
이거 쓰레기 되겠는데? <laughs>
아, 이거
자, 그러고 나서 그러면 뭐 앨범을 낸 적은 없어요?
네. 없어요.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아, 서로 원하는 타이밍이 다르구나 걸 알게 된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한번 따로 해보자 해서 서른 살 때부터 이제 완전히 따로 활동을 했던 거죠.
그러면 따로 활동을 하면 춤이 뭐길래나 학교를 안 갔어 이게 행사가 들어오면 어떻게 해?
다 까, 아, 다 거절.
아니 제가 들은 거는 무한도전 토토가에서 섭외가 일 순위였는데 그걸 형이
네.
와.
깠대요.
주경기장에서 토토가를 크게 했는데 그걸로
네.
와.
아니 그거를 아 근데 그거는 돈도 많이 주는 걸 왜 까는 겁니까?
그거였어요. 예, 예, 깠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남북 정상회담도 도움이 되면 만나는데 왼수도.
그쵸. 예. 그 저도 이 성향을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아니 그러면은 그런 행사 들어오면은 제가 량현이라 하고 나가겠습니다.
예.
어, 스테로이드 잘못해가지고 <laughs> 애가 맛이 갔다.
어.
근데 어땠어요? 토토가 들어왔을 때 안 한다고 했을 때는?
완전 열받았죠, 저는.
와.
나는 당장 이제 해야 된다 해서 좀 약간 현실주의 스타일인데 량현이는 니 혼자 해! 약간 요런 마인드.
진짜 열받아요.
그때 당시에 얼마?
약 일억 정도.
야 이거 내가 만약에
아니 아
예.
매니저였으면은 정기 고문했다 진짜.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슈가맨 나왔잖아요.
개편하기 전부터 연락이 왔는데 저희가 안 한다고 그랬어요. 왜냐면 량현이는 그런 사이니까 이미 감정이 상해 있으니까. 그랬는데 아버지가 그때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작가님한테 제가 연락드렸죠.
아하.
아, 왜냐면은 우리를 케어했던 게 아버지인데 아버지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선물을 드리고 싶다. 이래서 량현이한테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것만 나갔어요.
차라리 저랑 매니지먼트 계약을 하면은 개목줄 채워서 내가 끌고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진짜. 야, 이 씨발. 그럼 어릴 때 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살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 사람들이 나 사실은 량현량하다 얘기하기 전까지 못 알아볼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런 삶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너무 어릴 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알아봐주면 아이 감사합니다 이 정도고.
아니면 뭐 비라든지 노을, 뭐 GOD 이런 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좀 힘들다.
예. <laughs>
그 윤계상 씨 안 나올 때 대타로 좀 넣어주면 안 되냐. 제 얼굴이 개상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이제 학교를 안 갔어가 틱톡에서 다시 챌린지가 유행한다.
아, 예.
네, 지금 뭐
근데 지금 유행하는 것도 의미가 없는 게 지금 Fly to the Sky Sea of Love도 이제 막 다시 돌잖아요.
예. 예.
근데 들어보니까 브라이언 씨가 성대결절이 심하게 와가지고 노래를 부를 수가 없는 상태라 그러더라고요.
어. 예, 예, 예.
근데 여기도 이제 챌린지가 엄청 돌아서 행사를 갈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예. 아니죠. 지금 다 이거 생각하는 게, 그 앞에는 자꾸 량현량하를 기억했는데 지금 학교란 것으로만 기억하니까 량현량하를 말해도 몰라요.
예. 아!
저희 세대를 아시는 분들만 알아요. 근데 지금 완전히 그 전 세대들이 저희 노래를 좋아하고 있어가지고
자, 만약에 중국에 가서 초대박을 쳤어. 이제 막 계속 행사만 다니고 막 중국 방송에 나오고 한국에서도 난리가 났어.
예. 예.
그때 이제 량현 씨가 전화가 옵니다. 원래 이거 같이 하던 거 아니냐.
아이, 개똥 같은 소리. 사람들이 이제 아예 같이 붙여서 보는데 특종 세상에 나갔을 때 원래 그런 게 아니라서 량현이한테 연락을 해봐라 해서 했는데, 아 원래 연락 안 받아요 해서 했거든요.
예.
근데 편집을 갖다가 악마 편집을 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연락해도 안 받는 량현, 이렇게 해서 공식적으로 와 싸운 애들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원래는.
원래는 제가 촬영을 왔을 때 어떻게 했냐면은 량현 씨 어떠냐니까 아 량현이 절대 촬영을 안 해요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러면은 량현 씨한테 어떻게 지내는지 친한 분한테 연락을 해서 근황이라도 물어봐달라.
네. 네. 네.
그래서 전화했죠. 받잖아요, 안 받잖아요 이렇게 해서 말았어요.
네.
그랬더니 그 중간 탁 덜어내고 전화해도 안 받는 량현이 이거만 딱 내보내는 거예요. 그 부산 가서 어떻게 활동했는지 한번 같이 가보세요.
아. 어.
같이 가서 그래서 아 맞아 내가 여기서 시작했지라고 제가 찍었는데 량현이를 그리워하는 양아 막 이런 식으로.
저기 그러면 특종세상 제작진한테 한 말씀 욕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에이 량현이 같은 사람들.
어, 제일 심한 욕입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학교를 안 갔어가 뜨는데 JYP 씨에도 한마디 해주시죠.
예. 아, 아 진영이 형한테는 너무 감사하죠, 늘.
어.
예, 왜냐면 저희를 있게 만들어 주셨으니까.
어.
그 곡을 써주신 분입니다.
그쵸, 그쵸.
우리도 악마의 편집으로 JYP에게 너무 감사한 분이죠를 량현이로 한번 나가보죠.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량현 씨가 절대 접근하지 못하도록 잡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